얼마 전에 구글은 챗GPT를 견제할 대항마로 새로운 AI 제미나이를 선보였어요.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제미나이 시연 영상이 조작됐다는 일부 외신의 주장이 있었어요. 여기에다가 제미나이의 기능이 너무 과장됐다는 의견도 있었죠. 며칠 뒤에 구글은 결국 이 시연 영상이 편집된 게 맞다고 시인해버렸어요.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죠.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구글은 새로운 AI 제미나이를 시연하는 영상을 공개했어요. 이 영상을 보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AI의 성능이 뛰어난데요. 먼저 제미나이는 사용자하고 대화할 수 있고요. 사용자가 그림을 그리면 AI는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이해하는 모습이에요. 가령 사람이 오리 그림을 그리면 제미나이는 이 그림을 오리라고 인식하고 이 오리를 파란색으로 칠하면 제미나이는 이렇게 대답해요.
The duck appears to be blue. This is not a common color for ducks.
그러니까 제미나이는 실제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알려진 지식을 바탕으로 사용자하고 소통하는 거예요. 또 파란색 rubber duck 장난감을 보여주면 이 장난감이 어디 쓰이는지 소재와 질감은 어떨지까지 척척 대답해내요. 또 제미나이는 태양계 행성하고 항성을 그렸을 때 사용자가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까지 맞추고요. 태양계를 잘못된 순서로 배열했을 때는 제미나이가 직접 이걸 지적해주기도 해요. 또 그림을 바탕으로 공기역학도 설명해내고 매트릭스를 따라하는 사람의 영상을 보고는 어떤 영화인지도 맞추고 고양이 영상을 보여줬을 때는 이 다음에 고양이가 어떤 행동을 할지까지 예측해내요. 털실을 재료로 뭘 만들지 추천해달라고 하면 추천도 해주고요. 사용자의 영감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아이디어도 제시해줘요. 어때요? 진짜 놀랍죠? 이 정도면 정말 아이언맨이 자비스를 만들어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똑똑한 모습이에요. 이 제미나이 시연 영상은 아래 링크로도 걸어둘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가서 한글 자막 켜고 한번 봐보세요. AI의 발전이 정말 놀랍기도 하고 한편으론 무섭기도 한데 이 인공지능 기술이 정말 신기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구글 제미나이의 성능은 어느 정도일까요? 구글의 설명에 따르면요. 성능이 제일 좋은 제미나이 울트라의 경우는 AI 역사상 가장 뛰어난 능력을 갖췄다. 인간 전문가뿐만 아니라 오픈AI의 챗GPT4의 추론 능력을 뛰어넘는다고 자체 평가했어요. 구글은 이 자체 평가의 근거로 MMLU라고 하는 대규모 다중작업 언어 이해 점수를 공개했어요. 그냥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자면 제미나이한테 수능시험을 치게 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시험 범위는 수학, 법률, 의학, 물리학, 역사 등등 총 57개의 고등 교과목 지식이었다고 해요. 상당히 방대한 양이죠. 이 시험에서 구글의 제미나이 울트라는 90.04% 점수를 기록했고요. 인간 전문가는 89.8%, 그리고 오픈AI의 GPT-4는 86.4%를 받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구글 자체 평가에 따르면 제미나이 울트라가 사람보다 낫고 GPT-4도 능가한다는 거죠.
제미나이는 총 3개 상품군으로 나눠서 공개할 예정인데요. 가장 성능이 뛰어난 전문가용 제미나이 울트라, 범용으로 쓸 수 있는 제미나이 프로, 그리고 모바일용 제미나이 나노도 있어요. 이 중에 제미나이 울트라는 내년 초에 출시될 예정이고요. 제미나이 프로는 구글 AI 챗봇 바드에 탑재될 예정이라고 해요. 구글 제미나이 발표 이후에 구글의 주가는 무려 5%나 뛰었어요.
야, 이거 제미나이 대박이네? 엄청 똑똑한데?
야, 이거 구글이 이제 openai 따라잡는 거 아니야? 하는 기대감 때문이겠죠. 사실 제미나이 시연 영상을 보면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현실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성능이 정말 놀랍거든요. 자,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구글 제미나이의 시연 영상이 주작됐다. 또 제미나이의 기능이 너무 과장됐고 성능은 보기보다 떨어진다는 거죠. 이런 논란에 구글은 어떻게 대답했냐고요? 영상이 편집된 게 라면서 인정해버렸어요. 어? 천하의 구글이 시연 영상을 주작했다고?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충격적이죠? 먼저 시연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었어요. 왼쪽에 사람 손이 나오는 화면을 따로 촬영해놓고 오른쪽에 제미나이 텍스트 그리고 제미나이 음성까지 하나의 영상으로 합쳤다고 해요. 또 제미나이가 마치 사람의 말과 행동에 즉시 응답하는 것처럼 꾸미려고 제미나이의 응답 속도도 편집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사용자가 오리를 그렸고 제미나이가 이 그림을 오리라고 인식하는 데까지는 원래는 30초가 걸렸다고 쳐봐요. 그런데 영상으로 이거를 편집해서 사람이 오리를 그리자마자 그 즉시 제미나이가 오리라고 맞추는 것처럼 주작됐다는 거죠. 더 심한 것도 있어요. 제미나이는 어떨 때는 사람이 직접 보여주는 영상이나 사람이 그린 그림에 전혀 반응하지 않을 때도 많았다고 해요. 그런데 시연 영상에서는 제미나이는 사용자의 행동에 전부 다 즉시 반응하잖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제미나이의 성능이 실제보다 더 좋아 보이도록 조작했다는 거죠. 또 익명의 구글 직원들은 블룸버그를 통해서 내부 고발했어요. 구글 일부 직원들은 제미나이의 실제 성능과 영상의 성능의 차이가 심하다는 것을 지적했다. 대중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영상과 달리 제미나이는 아직 작동이 매끄럽지 않다. 결국 구글은 공식 성명을 내면서 사과했습니다. 제미나이 시연은 실시간으로 진행되지 않았다. 미리 준비된 이미지, 텍스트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영상이 만들어졌다. 또 구글은 이렇게 덧붙였어요. 제미나이의 실제 테스트 결과를 바탕으로 제미나이와 상호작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예시적으로 묘사했다.
자, 실제로 제미나이를 사용해본 사람들의 후기에 따르면요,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성능이 훨씬 떨어진다고들 해요. 제미나이가 질문에 제대로 답하지 못할 때도 많았고, 논란이 되는 주제에 대해서는 대답을 회피하고 영어가 아닌 다른 언어로 대답하라는 요청은 알아듣지 못하고, 대답이 막힐 때 제미나이는 구글 검색을 이용하라고 권했다고 해요. 실제로 이렇게 제미나이가 나온다면 그 성능이 상당히 실망스러울 텐데, 물론 아직 제미나이는 베타 버전에 불과하죠. 그래서 시간이 좀 더 지나서 제미나이가 상용화 됐을 때는 이것보다는 훨씬 더 시연 영상에 가깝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저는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구글은 왜 편집된 영상을 가지고 제미나이를 시연했을까? 사실 많은 사람들은 구글이 너무 성급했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저질렀다고 생각하고들 있어요. 아니, 천하의 구글이 성급할 게 도대체 뭐가 있다고 그럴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미 다들 잘 아시겠지만 오픈AI가 챗GPT를 공개한 직후부터 현재 전 세계 IT 시장은 급변하고 있어요. 먼저 지금까지 IT 업계는 구글 천하였잖아요. 구글은 지금 전 세계 검색 사이트를 휘어잡고 있고요. 그런데 챗GPT가 나온 이후부터 검색 엔진이 무너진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정보를 찾고자 할 때는 키워드를 조합해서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해서 여러 가지 링크에 들어간 다음에 자료를 일일이 찾아봤잖아요. 그런데 챗GPT가 나온 이후부터는 검색할 필요가 없어진 거야. 그냥 챗GPT한테 물어보면 끝나버리거든. 그래서 구글은 챗GPT가 공개된 직후에 비상경영을 선포했어요. 그리고 나서 챗GPT의 대항마라고 할 수 있는 생성형 AI 바드를 공개했고요. 그런데 문제는 구글이 바드를 시연하는 행사에서 바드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모습이 연출됐다는 거예요. 또 바드를 공개한 직후에는 바드의 성능이 챗GPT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다는 평가도 많고요. 그래서 현재 생성형 AI의 점유율은 거의 오픈AI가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다가 오픈AI는 GPT-5도 개발 중이고 플러그인에 앱 생태계까지 구축하려고 시도 중이니까 그 성장 가능성이 어마어마하죠. 아마도 스티브 잡스의 스마트폰 혁명 다음으로 20년 만에 다가오는 새로운 IT 혁명일 거예요. 구글은 정말 급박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구글은 구글 딥마인드, 구글 브레인까지 합쳐서 AI 부서를 하나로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제미나이까지 공개하면서 절대로 AI 혁명 흐름을 놓치지 않겠다고 천명하고 있는 모습이죠. 하지만 구글은 조금 급했어요. 저번에 바드 때 실수하고 마찬가지로 아직 완성되지 않은 AI 상품을 너무 섣부르게 공개했고요. 이번에 제미나이로는 그 성능이 훨씬 뛰어난 것처럼 보이도록 주작까지 했죠.
자, 이렇게 해서 구글의 제미나이 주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글이 상당히 급했기 때문에 자꾸 실수를 연발하는 모습인데요. 아무리 그래도 구글이 현재 전 세계 1등 IT 회사고 돈도 엄청 많고 또 IT 연구 성과로는 전 세계 1등을 달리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제대로 된 AI 상품을 발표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비자 입장에선 이런 여러 가지 AI 상품이 나오는 게 훨씬 좋은 일이죠. 한 기업만 독주하는 게 아니라 여러 기업들이 경쟁적인 AI를 만들어준다면 우리로서는 선택권도 훨씬 넓어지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구글이 부디 제미나이를 시연 영상만큼 성능이 잘 나오도록 다듬어서 이 시장에 선보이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또 한국의 여러 기업들도 한국 시장에 맞는 세계 시장에서도 경쟁할 수 있는 그런 AI를 만들어주길 바란다는 저의 생각을 전하면서 그럼 지금까지 영화 AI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